자, 오늘 대한민국 스피드스케이팅 국가대표이자 의정부시청 직장운동부 빙상팀 소속인 빙상여제 김민선 선수와 제갈성렬 감독님, 이강석 코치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피드스케이팅 국가대표 김민선입니다. 의정부 시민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주신 덕분에 이번 2022-23년 시즌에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뿌듯하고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 앞으로도 의정부 시청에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감독님이 <laughs> 쉬라고 해서 일단 쉬면서 강아지랑 가족들이랑 맛있는 거 먹고 놀고 있어요. <laughs> 여행은 아직 못 갔고 아직 국내 대회가 남아있어서 그게 공식적으로 다 마무리되면 놀러 갈 계획이에요.
3월 30일부터 4월 1, 2일 이제 올 시즌 마지막 대회가 있기 때문에 그 대회가 끝나게 되면 이 시즌 종료가 됩니다. 그때 좀 자유시간을 좀 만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푹 쉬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시즌 훈련을 준비하기 위해서 몸 상태를 저마다 자유롭게 만들기 시작하고요. 이제 우리가 이제 5월 중순이나 말서부터 이제 훈련이 들어가게 되면 10월 달까지 굉장히 많은 훈련량을 하게 되고 11월 달부터 본격적인 내년 시즌이 들어갑니다.
그냥 1등 했을 때는 그냥 <laughs> 기분이 좋고요. <laughs> 그리고 메달권에 못 들었을 때는 처음에는 화가 많이 나고요. <laughs> 승부욕도 있고 좀 욕심도 있으니까 메달 못 따면 화가 일단 처음엔 제일 많이 나고 그 다음에는 후회를 하고요. <laughs> 그리고 나중에 아쉽고 좀 속상한 마음이 좀 나중에 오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화가 납니다. <laughs> 좋게 생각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극복이 되지는 않는 것 같고 이번 시즌에는 계속 좋은 결과가 있다가 마지막에만 어쨌든 좀 아쉬운 결과가 있었지만 시즌 중간에 그런 일이 있었다면 어쨌든 다음 시합이 있기 때문에 다음 시합을 준비하기 위해서 좀 마음을 가다듬으려고 노력을 할 것 같아요.
화날 때는 목화 사진을 가끔씩 보지 않아요?
화날 땐 모카 사진도 안 보여요.
또 안 보여?
네.
<laughs>
<laughs> 그냥 화가 나요. <laughs>
어떤 이유에서 이렇게 되는지.
설명 좀
그건 감독이 얘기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본인의 본인 장점을 얘기하는 건 좀 쑥스럽기도 하고.
예, 감독님께서
예. 그럼 이 선생이 한번 얘기해 줘라. 그거는 내가 방송에 많이 얘기했으니까 이 선생이 한번 얘기해.
네? 지금 김민선 선수, 500m 선수는 이 감정 조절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장점을.
아무래도 이제 한 바퀴에 모든 게 끝나니까. 근데 그런 감정 조절이 여타 다른 외국 선수들보다 더 뛰어난 것 같아서 저는 그 부분을 되게 조금 높게 좀 생각하고 있어요.
제일 최고로 중요한 것은 자존심을 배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은 세계 최고다라고 요번에 한번 증명을 전 세계에 해본 시즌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스케이팅 기술에 대해서는 김민선 선수가 최고입니다.
특별히 뭔가 슬럼프를 이겨내는 방법이 있다기보다 그냥 잘 타고 싶은 마음 하나로 버텼던 것 같아요. 네. 그냥 열심히 하면서 버텨서 네, 좋은 결과가 왔던 것 같고 특별히 뭔가 비법이라고 할 만한 건 없는 것 같고 그냥 참고 버틴 거가 지금의 제가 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였던 것 같아요. <laughs> 저도 그 형제 언니랑 남동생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뭐 취업으로 힘들어하기도 하고 또 입시 때문에 힘들어하는 가족이자 또 이런 청소년들이 너무 주변에 가까이 있다 보니까 그 어려움을 잘 알고 있는데 실제로 그런 메시지들도 많이 받았었거든요. 뭐 너무 뭐 경기가 안 좋은데 경기 보고 힘냈다, 감사하다 이런 메시지도 많이 받아서 제가 그런 힘, 뭔가 응원이 될 수 있다는 거에 또 감사한 마음이 많이 들었고 그냥 청년, 청소년 분들도 힘내서 뭐 제가 힘들었던 시기를 잘 버틴 것처럼 버티다 보면 좋은 결과 따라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말을 잘할까?
네.
감독님 닮아서 말 잘하는 거.
세 분 다 말씀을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어우, 되게 긴데요?
한데요? 예.
오, 제목 김민선 선수, 지은이 챗GPT. 당신은 빠르기만 한 것이 아니고 아름다움까지 갖춘 진정한 여왕입니다. 얼음 위에 선 이 순간 당신은 하나의 예술 작품을 완성합니다. 아찔한 속도와 함께 <laughs> 빛나는 근육과 포스는 시간이 멈추었다가 살아난 것처럼 느껴집니다. 우리는 항상 당신의 변화하는 속도에 놀라곤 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당신이 가지고 있는 열정과 집중력, 그리고 끊임없이 발전하는 자세를 존경합니다. 김민선 선수, 당신의 활약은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자극을 줍니다. 항상 건강과 안전에 주의하며 더욱더 놀라운 업적을 이루길 기원합니다.
와, 소름, 소름, 소름.
좋은 표현이 되게 많아요.
진짜.
되게 단어가.
진짜, 요, 챗 GPT 진짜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거는 마음에 드는데요? <laughs>
자, 그러면 감독님, 코치님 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의정부의 자산이신데 앞으로 김민선 선수는 의정부의 어떤 선수이고 싶으신지.
<laughs> 저도 20살 때 처음 이제 시청에 들어올 수 있게 되는 나이가 되자마자 의정부 시청에 입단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벌써 5년, 5년 이제 6년째인가?
<laughs>
의정부시청에 처음으로 이렇게 오게 돼서 받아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제갈성렬 감독님과 코치님한테 많이 배워서 좋은 성적을 계속 이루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랜 시간 의정부에서 함께 했고 또 제가 성장할 수 있었던 큰 배경에 의정부가 있기 때문에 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 계속 보여드리면서 함께 할 수 있도록 할 생각입니다.
자, 대한민국의 딸이자 의정부의 딸.
네.
그렇죠.
예.
아, 요거는 마음에 든다. 아, 요거는 아, 네, 좋습니다. 예.
<laughs> 아, 의정부시? 의정부시.
자, 세 분 가까이 모이시고요.
내가 의정부시 유튜브 채널 이렇게 하면 구독, 좋아요 같이 다 함께 부탁해요.
뭐라고 한다고요? 구독, 좋아요. 이렇게 해요? 부탁해요? 이거 너무 그거 하잖아요.
어떻게 할까? 그럼 이렇게 할까?
부탁합니다. 예, 하트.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손가락 하트.
여러분, 의정부시 유튜브. <laughs>
유튜브를 평상시에 안 보셔서 그래요. 유튜브를.
자, 여러분, 의정부시 유튜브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해요.